편입을 시험 없이 가고 싶다, 공부할 자신은 없다 하는 학생들 많죠. 무시험 편입, 과연 이름대로 쉬울까요? 오늘은 무시험 편입으로 갈 수 있는 대학들과 경쟁률, 합격 커트라인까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시험 편입이 가능한 대학은 크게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 다섯 개의 학교를 제대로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는 강남대입니다. 강남대의 경우 이름 그대로 강남에 있었던 대학인데요. 하지만 지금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남대의 경우 장학금 제도가 잘 되어 있고 번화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학교 생활을 즐기기에는 좋은 편입니다. 인문계 중심인 학교이다 보니 교육과와 사회복지학과가 매우 유명한데요. 단점으로는 학식이 좀 맛없다는 평이 많고 학교에서 인문계만 밀어준다는 말도 많습니다. 작년 강남대의 평균 경쟁률의 경우 일반 편입 삼 점 일육 대 일, 학사 편입 이 점 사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는데요. 이 중 일반 편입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학과는 스포츠복지학과입니다. 구 점 팔구 대 일로 상대적으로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학사 편입의 경우는 어떨까요? 학사 편입 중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학과는 사회복지학부입니다. 일반 편입에서 칠 대 일을 보여줬던 사회복지학부는 학사 편입에서 사 점 육칠 대 일로 대략 절반 정도 되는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경쟁률만 봐도 학사가 유리한 게 느껴지시죠? 강남대의 경우 야간대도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야간대를 희망하신다면 강남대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건국대 글로벌 캠퍼스입니다. 건국대 글로컬은 충청북도 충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교이긴 하나 본캠의 시스템이나 제도를 옮기다 보니 장학금 제도, 교환학생 제도, 취업 지원 다전공 등 이득이 되는 시스템이 많은 편입니다. 특히 미대의 경우 커리나 교수진 아웃풋 등 수준이 높은 편인데요. 특이하게도 학교 안에 우체국, 세탁소, 편의점, 카페, 당구장, 피씨방 등등 모든 시설이 있어서 학교 안 편의시설이 뛰어난 편입니다. 단점은 분교이다 보니 학교가 좁고 학교 안에 모든 시설이 있어서 주변의 상권은 좋지 않은 편입니다. 경쟁률의 경우 일반 편입, 학사 편입 모두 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는데요. 이 중 일반 편입 경쟁률이 가장 높은 학과는 간호학과입니다. 무려 삼십육 점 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건국대 글로벌 캠퍼스도 마찬가지로 학사에서 낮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단국대 천안 캠퍼스입니다. 단국대 천안 캠퍼스는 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죽전에 있는 본캠의 이원화 캠퍼스입니다. 이원화 캠퍼스의 경우 본교와 같은 학교로 위치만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렇기에 죽전 캠퍼스와 동일하게 운영되며 전과, 이중 전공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특히 사회복지학과, 생명과학, 심리치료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생명과학의 경우 학교 내 연구시설들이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나노바이오 의과대학 연구센터까지 만들면서 연구 역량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번외로 단국대 천안 캠퍼스의 경우 캠퍼스가 예쁘다는 평이 많고 단점으로는 경사가 높고 학교 안으로 버스가 다니긴 하지만 셔틀버스가 한 대밖에 없어서 불편하다고 합니다. 경쟁률의 경우 유형 일, 유형 이 두 가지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무시험 편입의 경우 유형 일로 지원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던 학과는 국제스포츠학부 십구 대 일, 심리학과 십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네 번째는 상명대 천안 캠퍼스입니다. 상명대의 경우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단국대와 마찬가지로 이원화 캠퍼스입니다. 상명대의 경우 장학금이 많이 나오고 특히 씨디과의 경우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좋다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쟁률은 일반 편입 십삼 대 일, 학사 편입 칠 대 일이고 일반 편입 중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전공 오십사 대 일, 스페이스 디자인 전공 삼십일 대 일, 간호학과 이십삼 대 일 순으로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스페이스 디자인 전공을 학사로 지원했다면 삼 대 일의 경쟁률로 대략 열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안양대인데요. 안양대의 경우 말 그대로 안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이 안양역이라서 걸어서 통학도 가능하고 또 성적 장학금을 후하게 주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단점의 경우 학교가 작고 학교의 일처리가 늦다는 평이 많습니다. 안양대 일반 편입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던 학과는 공인예술학과 이십구 대 일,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학과 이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학들 전적대 성적이 어느 정도 되어야 할까요? 만약 성적이 낮다면 합격이 불가능한 걸까요? 맞습니다. 무시험 편입 중 단국대, 상명대, 건국대는 못해도 백분위 구십오 이상은 받아야 합격이 가능하거든요. 만약 성적이 낮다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팔 개월 만에 일반 편입 지원 자격을 만들면서 성적 세탁까지도 가능하거든요. 학점은행제를 이용할 분들이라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교육원 선정과 과목 선정인데요. 학점은행제는 수백 개의 교육원이 있고 수많은 과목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잘 알아보시고 준비해야 최종 목표인 편입 합격까지 이룰 수 있습니다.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교육원, 과목이 궁금하시거나 팔 개월 만에 일반 편입 지원 자격을 갖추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아래 댓글로 문의주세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